안녕하십니까. 사월 둘째 주 뉴스원 주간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원 폐광지역 네 개 시군 시민단체 현안 간담회가 지난 사일 하이원 추추파크에서 열렸습니다.
간담회에는 최문순 강원도지사, 김양호 삼척시장을 비롯한 폐광지역 시민단체 대표들이 참석했습니다.
접경지역이라고 해서 다섯 개의 군 지역 그리고 우리 남쪽의 폐광지역, 이 두 지역이 아직도 굉장히 어려운 지역으로 남아있어서 어, 앞으로 우리 도정의 역량을 집중해야 되는 어, 지역으로 남아있습니다. 저희들 목표는 이 두 지역을 올림픽에 했던 방식을 그대로 적용해서 올림픽 사이트처럼 저렇게 바꾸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꼭 우리 폐광 지역이 대한민국에서 최고 열악하고 최고 어렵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최고 오지가 태백시입니다. 그래서.
부산시가 그 용역 결과에 의하면은 뭐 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뭐 동의를 하는 오픈 카지노를 요구하고 있고, 또 새만금 카지노 같은 김관영 의원이 다시 입법 발의를 또 준비하는 그런 또 상황인 것 같고요. 또 강원랜드 카지노가 상당히 지금 외압에 또 흔들리는 또 그런 시점이 좀 현 시점인 것 같습니다. 과연 이 강원랜드의 어떤 설립 취지 목적이 지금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 것인가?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형태로든 이 정부 정책의 어떤 부재를 가지고 저희는 다시 한번 얘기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입장이 있고요.
이날 최 지사는 강원랜드 채용 비리로 비롯된 채용 취소에 대해 사법 절차를 우선 존중해주고 이후 지역 채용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원랜드 시장형 공기업 전환에 대해서는 강원랜드 설립 목적이 지역을 위한 투자로 설립됐기에 시장 논리는 결사반대라며 강원랜드 신임 경영진들과 곧 면담을 갖고 지역에 대한 강원랜드 유보금 투자 방식에 대해 의논해볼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기업회생 위기에 놓인 영월 동강시스타에 대해선 투자자들이 보기엔 동강시스타를 살려내기 힘들다고 본다며 동강시스타를 민간에 매각할지 영월군이 직접 운영할지 조만간 협의안을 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둔 더불어민주당 원주시 예비후보자들이 원팀 서약식을 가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예비후보자들은 육 일 공동서약서를 작성하고 원주시 변화와 발전을 위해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원팀으로 최선을 다해 공정하고 깨끗한 선거에 나설 것을 약속했습니다. 서약식에서는 원주시장 후보인 원창묵, 구자열, 용종순 후보를 비롯해 광역의원 후보, 기초의원 후보 등이 참석했습니다. 예비 후보들은 경쟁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비방과 인신공격을 하지 않고 결과에 승복하겠다는 메시지와 공동선거운동은 물론 공동정책을 개발하고 공동공약을 제시해 행복한 원주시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지난 일 일부터 강원도 내 군수, 군의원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됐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현재까지 강원도 내 열한 개 지역 군수 예비후보 등록자는 서른일곱 명, 군의원은 백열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중 군수 예비후보 등록 결과 경쟁률이 가장 높은 곳은 양구군 일곱 명, 영월군 여섯 명, 고성군 다섯 명, 양양 횡성군이 각각 네 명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군의원 경쟁률은 각 선거구마다 평균 한 명에서 두 명이 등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번 군수 및 군의원 선거 예비후보 등록을 마지막으로 이번 지방선거에 참여하는 모든 예비후보자의 활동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저소득 시민들의 줄임배를 책임져온 밥상 공동체가 창립 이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육 일 원주천 쌍다리 아래에는 십여 개의 자원봉사단체 회원과 지역 어르신 등 이천여 명이 밥상공동체의 이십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밥상공동체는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시절부터 이십 년 동안 사랑의 밥과 연탄을 나누며 소외계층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또한 노숙인 쉼터, 재밌는 노인 일터, 신나는 지역아동센터 등을 설립해 도움의 손길을 뻗어나갔습니다.
따뜻한 밥과 연탄 한 장을 통해 가지고 가난한 우리 이웃들이지만 떵떵거리고 살 수는 없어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정신적 가치, 삶의 요람을 만들어 온 것이 밥상공동체 이십 년의 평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밥상 공동체는 지금까지 백십삼만 명에게 든든한 한 끼 식사를 제공했으며 서울, 부산, 인천 등 서른한 개 지역에 연탄은행을 설립했습니다.
봄을 시샘하듯 꽃샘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추위는 월요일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뉴스원 주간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